좀 농담 삼아 물만 판다. 물을 담아서 팔면 효과가 없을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반대로 거예요.
음, 그러면 비싼 화장품 굳이 안 써도 되는 건가요? 구다이글로벌의 회사 규모가 한 어느 정도인가요?
이게 이제 조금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도까지 매출이 네, <laughs> 성장을 많이 했고요.
네. 천사백 배네요.
지금 globally 엠지 세대들한테 한번 유입된 거기 때문에 이게 금방 꺼질 것 같지는 않아요.
토크로 풀어보는 소비와 머니, 소비더머니 클래스. 지난주에 이어서 김규현 회계사님과 함께합니다. 회계사님, 오늘 주전공이라고 하셨던 기업 M&A 이야기 마음껏 하실 수 있는 그런 주제인데요.
아, 네네, 좋습니다.
이 회사를 꼭 다뤄보고 싶다 이렇게 피력을 하셨었는데 이유가 있었나요?
두 가지였던 것 같은데요. 하나는 작년부터 올해까지 한국 산업에서 잘 나가는 산업이 뭐가 있냐라고 했었을 때 이제 흔히 요즘 K 코스메틱이라고 하는 한류, 네, 그 코스메틱의 시장이 실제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류. 예. 음, 코로나 이후에 확 올라갔으니까.
네네.
예.
그래서 그게 왜 올라갔고 지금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또 하나는 이 구다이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특히 엠 앤 에이로 굉장히 성장을 급격하게 하고 있어요.
음. 음.
시장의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놀랐었거든요. 아, 이렇게까지 인수를 많이 한다고? 또 인수한 기업들이 지금 또 잘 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얘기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음. 자, 오늘의 주제 구다이글로벌은 어떤 회사인가요? 한마디로?
K-뷰티의 레이블 같은 회사입니다.
레이블.
예, 그러니까 뭐 레이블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연예 기획사처럼 다양한 연예인들을 키우고 기획사라고 할 수 있는데, 국내에서 작게 작게 또는 어느 정도 규모를 이루는 잘 성장하는 회사, 화장품 회사를 인수해서 그걸 globally 키우고 있는 그런 걸 굉장히 잘 하고 있는 회사예요.
예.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큰 규모의 화장품 회사가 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네네.
구다이글로벌이 생소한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어떻게 만들어진 회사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구다이글로벌은 이천십오 년도쯤에 천주혁 대표가 창업을 했었고요.
예.
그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됐는데 화장품 사업을 조금 쉽게 이해하시려면 딱 세 가지를만 아시면 되거든요.
예.
화장품을 일단 만들어야 되겠죠. 브랜드를 만들고 화장품을 제조하는 그 제조, 제작의 단계가 있고요.
예.
그리고 그 화장품을 유통시키는 거. 결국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올리브영이나 어떤 매장이나 이런 데 깔려야 팔릴 거잖아요.
예. 플랫폼에 이렇게 들어가요. 예.
그렇죠. 만들고 까는 것도 중요하지만 깔아놓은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안 팔리잖아요.
음.
그래서 만들고 깔아두고 마케팅하는 요 세 가지가 결국 화장품 사업의 핵심인데, 그 중에서 구다이글로벌 같은 경우는 처음에 유통만 담당하던 회사였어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 브랜드들이 나 미국에도 팔고 싶고 일본에도 팔고 싶은데 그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네, 굉장히 어려운데 이 회사한테 맡기면, 유통시키면 미국이나 일본에 판로를 개척해주는 비즈니스를 하던 회사였어요.
판로를 개척해주고. 예.
근데 이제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그런 비즈니스를 메인으로 하다가 유통만 하다 보니 좀 아쉬운 거죠. 유통에 있다 보니 전체 해외의 그 소비자의 반응, 한국 화장품에 대한 반응을 바로 직접적으로 바로 볼 수 있잖아요.
음.
어, 이거 한국 화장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것 같네? 라고 해서 이천십구 년도쯤에 본인의 유통 플랫폼에서 태우던 브랜드 중에 하나를 인수해요.
예. 음.
그게 이제 조선미녀라고 하는 브랜드고요.
조선미녀. 예.
국내보다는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훨씬 더 많이 팔리고 있는 브랜드고요. 내가 브랜드를 직접 만들고 화장품을 제조할 능력은 없지만 유통이 자신 있으니까 이 회사를 인수해서 본인의 유통망에 더 적극적으로 풀어가기 시작한 거죠.
음.
근데 그게 조선미녀 같은 경우가 진짜 이천이십 년도에는 일억에 불과하던 그 매출이었었는데 미국 시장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천사백억 정도까지 매출이 네, <laughs> 성장을 많이 했고요.
예. 천사백 배네요.
뭐 조선미녀가 시작이었고요. 그 이후에도 뭐 티르티르, 뭐 스킨천사 계속해서 이런 방식으로 잘 될 것 같은 브랜드 인수해서 키우는 회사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 예. 음. 음. 그 조선미녀가 삼 년 동안 천사백 배가 올랐잖아요. 대박이 났던 어떤 그런 제품 같은 게 있었나요?
맑은 쌀 선크림 일 거예요.
음.
그 제품명이 그 선크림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컨셉은 뭐였냐면 선크림에 조금 소비자들이 싫어하는 현상이 백탁 현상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허해지는 거 있잖아요.
아, 예. 예, 맞아요.
너무 허해지는 게 어떻게 보면 선크림 발랐을 때 나름 좀 그런 미용적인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선크림이나 국내의 다양한 다른 선크림들은 바르고 흡수가 잘 돼서 이렇게 막 선크림 발랐나 안 발랐나 잘 모를 정도의 상황이 되고, 이게 그래서 선크림이냐 수분크림이냐의 경계에 애매한 영역의 제품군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음. 음. 예. 어.
그래서 그게 이제 미국 시장에서는 좀 생소한 제품이었고 그런 것 때문에 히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독도 토너로 유명한 그 서린 컴퍼니를 인수하는 금액도 육천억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뭐 그 정도에서 거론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금액은 어떻게 결정이 되는 건가요?
사실 수백억 거래, 수천억 거래잖아요.
예.
근데 그 거래 금액이 산정되는 건 허무할 정도로 심플해요.
음.
그냥 그 회사가, 그 브랜드가 지금 일 년에 얼마를 벌고 있느냐, 그러니까 지금 얼마 팔아서 얼마 남기고 있느냐 그런 거를 이제 구하고요.
음, 음. 예.
거기에 몇 배수를 적용해 줄 거냐, 뭐 흔히 업계에서는 multiple이라고 하는데, 뭐 예를 들어 서린 컴퍼니가 독도 토너가 일 년에 뭐 한 오백억이 남는다.
예. 예.
오백억이 남는데 기업 가치가 지금 육천억이 거론된다. 그러면 한 열두 배 정도 곱한 거잖아요.
예.
그런 방식으로 기업 가치가 정해집니다.
어.
물론 이제 실제로 얼마의 돈을 벌고 있느냐는 단순히 재무제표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그 숫자는 아니에요. 그 숫자는 아니어서 조금 여러 논쟁거리도 많지만, 우리 열 배수 주세요, 여덟 배수 받고 싶어요 하는 게 이 수백 수천억 엠 앤 에이 시장에서 가장 많이 싸우는 요소예요.
음, 음. 예. 예. 음.
그래서 거래 가격이 결정되는 게 이만큼 심플합니다.
음. 이쪽의 대표분들이 대부분 그러시던데 나이가 되게 어리시더라고요. 팔십칠 년생? 뭐 그렇던데.
맞아요. 팔십칠 년생 정도면 조금 나이가 있는 편이신 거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러니까 흔히 저희가 전 국민이 알고 있는 브랜드라고 하면 보통 아모레퍼시픽의 브랜드거나 엘지생활건강의 브랜드거든요.
예. 음.
근데 어 이거 뭐야? 이름 생소한데 하는 브랜드들을 묶어서 인디 브랜드라고 해요.
인디 브랜드, 인디 밴드처럼.
네, 저희 뭐 인디 밴드라고 하듯이 인디 브랜드를 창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젊은 분들이 많으세요.
예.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화장품 사업을 잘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 화장품 스킨 로션을 만든다는 게 대단히 어려워 보이고 이거 뭐 공장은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국은 어, 내가 A라는 이름으로 화장품 내야지? 라고 하면 극단적으로 정말 뭐 몇 달 후에 바로 A라는 화장품 브랜드를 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돼 있어요.
음.
한국 화장품 시장이 제조 역량이 꽤 오랜 기간 동안 상당히 발전을 해왔고, 화장품 로션을 만들거나 스킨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는 공장이 굉장히 많아요.
음.
컨셉, 뭐 회사 brand name 이런 거를 다 정해서 이 공장에 의뢰를 하면 그걸 전문 용어로 뭐 오이엠이라고도 하고 오디엠이라고 하는데, 그런 방식이면 내가 만들고 싶은 브랜드 화장품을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예. 오디엠이라고 하죠.
그럼 그 다음에 젊은 층이 잘하는 건 뭐냐면 결국은 컨셉과 마케팅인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요즘 젊은 친구들은 요런 원재료를 화장품에 반응할 것 같은데, 아, 요즘 요 트렌드에 요 마케팅이 잘 먹힐 것 같은데 요 제품 만들어야지. 그러면서 젊은 창업가분들이 뭐 수백억대 수천억대 매출을 만드는 화장품 회사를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음. 근데 아까 이제 뭐 어쨌든 오디엠 회사들도 많고 해서 뭐 좋다라고 말씀하셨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뭔가 화장품의 내용물은 다 똑같은데 라벨만 다르다, 뭐 약간 이런 얘기들도 사실 좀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뭐 저도 화장품 회사 <laughs> 대표님들한테 들은 얘기인데, 저희가 흔히 하는 뭐 에스티로더의 굉장히 유명한 화장품들이 있는데 되게 비싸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 비싼 에스티로더의 화장품도 국내 제조사 오이엠사에 따라해서 만드는 게 전혀 어렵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그 따라해서 만드는 거의 성능도 동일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좀 농담 삼아 물만 판다.
예. 예. 예.
물을 담아서 팔면 효과가 없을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반대로 부작용도 없을 거예요.
음.
근데 이 부작용이 없다는 게 화장품 브랜드가 잘 되고 안 되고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좋다라는 반응은 사실 물을 발라도 내가 좋다라고 믿으면 좋아 보일 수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좀, 좀 너무 심하게 얘기한 것 같긴 한데, 네, 플라시보 효과 같은 거죠.
플라시보 효과 같이 막 이게
물론 이렇게 효과가 아예 없진 않겠죠.
약간 예를 들어서 에스티로더 아까 뭐 갈색병 이런 거 되게 비싸잖아요.
그렇죠. 비싸죠. 예.
예. 그런 거는 원가가 그렇게 막 비싸진 않은 거예요?
원가가 굉장히 싸요. 예. 만 원짜리도 원가가 싸고요, 십만 원짜리도 원가가 싸요.
어.
그래서 화장품을 굉장히 잘 판매하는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이 뭐 극단적인 경우는 뭐 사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도 있고요.
사십 퍼센트.
예, 사실 그동안 많은 기업을 보셨겠지만 이익률은 보통 십에서 잘하면 이십 정도 수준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마진이 좋아요. 마진이 좋으니까 많은 사람, 사업에 꿈꾸는 사람들이 화장품 사업에 뛰어드는 것 같아요.
음. 또 아까 원가가 굉장히 낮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비싼 화장품 굳이 안 써도 되는 건가요? 약간 듣다 보니까 그럴 것 같은데 약간
화장품 뭐 저렴한 거 써, 써도 본인 피부에 맞는 거 쓰면 좋다라고 화장품 회사 대표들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그냥 싼 거 써도 <laughs> 맞는 게 일단 중요한 거니까.
음, 전 싼 거 씁니다. 그래서. <laughs> 네, 그거는 뭐 중요한 것 같아요. 맞는 거는. 예.
본격적으로 이제 숫자 얘기를 좀 해보면요. 구다이글로벌의 회사 규모가 한 어느 정도인가요?
이게 이제 조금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공시되는 재무제표 기준으로 구다이의 매출은 삼천삼백억 정도 되고요.
네. 예.
영업이익은 천삼백억, 당기순이익 천팔십사억 이 정도 되는 회사예요.
음. 음. 영업이익률이 되게 높은 거네요.
엄청 높죠.
예.
엄청 높은데 임직원은 한 백 명 정도고요.
음.
해외에 진출한 국가는 백육십이 개국 정도라고 하고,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글로벌이죠.
거의, 거의 뭐 글로벌.
사실 그리고 지금 한국 화장품들은 아프리카에서도 팔려요.
예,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다이글로벌이 다양한 자회사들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예.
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들의 구조가 좀 복잡해요.
예.
막 사모펀드가 껴있는 경우도 있고, 또는 뭐 티르티르나 일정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인수한 지 아직 얼마 안 됐어요.
음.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에 인수가 끝났거든요.
음. 예.
그래서 공시되는 숫자에는 인수하고 나서의 매출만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까지 일조라는 퍼즐이 딱 맞춰지진 않는데, 시장에 있는 그 브랜드들의 매출을 알고 있는 사람들의 합계를 놓고 보면 이제 구다이글로벌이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의 매출 합계가 일조가 넘는다 라고 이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네.
이 구다이글로벌의 재무제표를 보셨을 때 좀 특이한 부분이 있었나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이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근데 일반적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장사는 원가가 뭐 적으면 이십 퍼센트대에서 많으면 사십 퍼센트대 정도 원가가 구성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인건비와 마케팅비 통해서 일, 이십 퍼센트 남기는 구조인데, 얘는 출발이 일, 이십 퍼센트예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이미 마진을 확보하고 가는 거여서 경영을 더 효율화하면 더 큰 마진을 만들 수 있는 것 같고요.
예. 음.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삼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주된 이유 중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듯이 그 제조죠.
예. 예.
국내의 많은 오이엠, 오디엠사들한테 맡기는 구조이기 때문에 큰 비용을 쏟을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예. 예. 음.
그리고 구다이글로벌을 포함한 지금의 다양한 인디 브랜드들은 엄청나게 큰 마케팅 비용을 태우는 경영 활동을 하지 않아요.
음.
그게 뭐 돈이 없어서라기보다는 내가 굳이 십억을 들여서 엄청나게 뭐 비싼 연예인과 비싼 매체를 활용하는 것보다는 그냥 인플루언서 분과 숏폼을 활용해서 그게 파급 효과가 더 커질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거기서도 비용에 대한 수익 마진이 확 늘어나는 거죠.
예. 음. 티르티르는 저도 많이 들어봤거든요.
아, 많이 들어보셨어요?
그 숏폼이 되게 유명했고 아마존에서 좀 대박이 났다고.
네네네.
예.
한국이라는 나라는 원래 예전부터 아름다운 뷰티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한국에 성형하러 막 여행도 오고, K성형.
K 성형. 예.
워낙 그 아름다움이라는 거에 관심이 많잖아요.
음.
근데 그런 역사적인 것들이 사실 무시할 수 없는 자산이 돼서 실제 한국 회사들의 화장품 산업이 크게 발전을 했고, 그러면서 그 초기 발전의 주축이 됐던 게 아모레퍼시픽과 엘지생활건강이죠.
음.
이제 K-뷰티 일 세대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이제 중국에서 터졌던 거였어요.
음.
중국에서 한국 화장품 하면 그냥 너도 나도 와서 사갔던 시절이 있었어요.
음. 어.
그 시기를 주도했던 건 요 양사 대기업 두 군데였어요. 두 군데였었는데 그게 이제 코로나도 있었고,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 사드 사태, 여러 가지 여건들이 겪으면서 이제 꺼졌죠.
음. 예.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제이 기, K-코스메틱 이 기라는 흐름이 지금 오고 있는 건데, 그 오고 있게 된 계기는 숏폼입니다. 숏폼. 저희도 지금 유튜브도 많이 보고 사실 유튜브, 뭐 인스타, 뭐 틱톡 이런 것들이 사실 이 안에서 계속 저희는 살고 있잖아요.
예, 예.
어, 거기에서 어떤 대박이 터지는 광고들이 나오기 시작한 게 불과 몇 년 되지 않았어요.
음.
티르티르 같은 경우는 그 미국에서 흑인 뷰티 유튜버 달시라는 분이 있거든요.
예.
그 이천이십사 년도쯤에 굉장히 화제가 됐던 숏폼이 있었어요.
음. 그거 봤어요.
This is the darkest shade of a Korean foundation. I will support you. Call me. They called me. Really hoping there's a shade for me now. <gasps> Oh my God, that's literally my skin tone. Did they swatch me in my sleep?
그때 당시에는 한국 화장품 회사가 흑인 분한테 파운데이션을 판다는 컨셉 자체도 굉장히 독특했고, 다양한 인종한테도 한국 화장품을 색깔별로 팔 수 있겠구나라는 걸 이제 전 세계에 알렸던 어떤 신호탄이 됐었었고, 그게 소위 말하는 몇 억 뷰 대박이 터지면서 티르티르의 엄청나게 큰 매출 성장을 견인했고, 요게 근데 티르티르 하나가 아니에요.
음. 음, 음, 음.
티르티르는 그냥 하나의 예시일 뿐이고, 요 방식으로 하나의 짧은 영상이 수백억, 수천억의 매출을 만드는 시작점이 됐었던 게 이 K-뷰티 이 기의 시작인 것 같아요.
음.
네.
아까 성형, K 성형도 말씀하셨는데 화장품도 한국에 있는 화장품 쓰면 나, 나도 예뻐질 것 같고 막 그런 게 되게 많이 작용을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네, 진짜 실제로 많이 작용하고요.
음.
결국 지금 K라고 붙는 모든 거의 출발점은 컨텐츠거든요.
음.
넷플릭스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컨텐츠들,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이런 컨텐츠들이 전 세계적으로 소비를 하기 시작했고, 거기 나오는 한국 음식, 한국 화장품, 왜 이렇게 한국 연예인 배우분들은 예쁘냐 이런 거에서 시작된 게 결국은 뷰티로 넘어오기 시작한 거죠.
예. 음, 음, 음.
네. 이거는 좀 중요한 개념이어서 말씀드리면, 이 숏폼과 영상이 없었을 때는 문화가 다 다르잖아요.
예. 예.
예전에는 화장품을 우리나라에서 잘 팔았던 기업이 일본이나 미국 가서 잘 팔아야지 하면 방식부터 문화가 다 달랐어요.
음.
그러니까 팔기가 어려워요. 한국은 방문 판매로서 화장품 산업이 커졌는데 그게 미국 가서는 잘 안 먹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의 엠지 세대들은 동일한 숏폼을 보면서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생각하는 거나 소비하는 성향이 다 비슷해요.
음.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십 대나 한국에 있는 십 대나 일본에 있는 이십 대나 뭐 중국에 있는 이십 대나 비슷한 과정과 비슷한 컨텐츠를 보고 소비를 하기 때문에 이게 그 파급력의 속도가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음.
예, 예.
마케팅의 기법이 예전이랑 진짜 완전히 달라졌네요. 예전에는 뭐 아모레 아줌마들 집에 가가지고 방문 판매하고 뭐 주단학 아줌마 뭐 이렇게 나와서 하는.
실제 화장품 산업의 방문 판매의 점유율이 엄청 높았었어요.
음.
예, 뭐 지금도 낮은 편은 아니지만 지금 한국 화장품의 그냥 키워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숏폼이 첫 번째인 것 같고요.
예.
두 번째 키워드는 올리브영이에요.
올리브영. 와.
예전에 기억나실 거예요. 미샤나 뭐 스킨푸드나 이런 길거리에 오프라인 매장이 있고 관련된 브랜드들을 판매하는 그 샵들이 있었는데 지금 많이 없어졌잖아요.
예. 음. 예. 그렇죠.
그 모든 것들을 올리브영이 대체했거든요.
음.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면 올리브영이 지금 화장품 시장을 거의 점령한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특히 인디 브랜드들은.
음.
지금 올리브영은 국내로 여행 오시는 분들의 관광 코스 중에 하나예요.
어.
그 정도로 한국 화장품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고, 그러면서 올리브영에서 잘된 브랜드들이 아까 말씀드린 숏폼과 올리브영의 조화가 이루어지면서 뭐 정말 아직 창업한 지 십 년 미만인데 수천억 영업 매출 만드는 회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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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조선미녀, 티르티르. 얼마 전에는 뭐 스킨푸드를 인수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엠앤에이계의 큰 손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화장품.
근데 이게 엠앤에이라는 거에 뭐 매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자신이 갖고 있는 글로벌한 유통망, 그리고 우리 회사의 마케팅 능력, 이 두 가지 조각이 있고, 근데 나는 브랜드를 처음부터 만들고 제조하는 거는 굳이 내가 해야 되나?
예. 음. 음. 음.
구다이글로벌을 창업한 창업주는 어차피 시장에서 초기에 잘 되는 애들을 내가 사서 나의 잘 돼 있는 망에 태우면 되는데, 이 아이디어는 십 년 걸릴 일을 일 년만 해도 만들 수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사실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면 뭐 엘지생활건강이나 아모레퍼시픽에 버금갈 정도의 영업이익이 있어서 뭐 사실 한번 엠앤에이를 성공한 경험은 그 다음 엠앤에이를 또 끝없이 갈구하게 되는 계기가 되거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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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회계사님 보시기에 국내 뷰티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이렇게 변할 거라고 보세요?
뷰티가 무서운 게 한 번 쓰면 계속 쓰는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만든다고 생각하면 바꾸기가 어렵거든요. 지금 globally 엠지 세대들한테 한 번 유입된 거기 때문에 이게 금방 꺼질 것 같지는 않아요.
음.
한 번 화장, 한국 화장품에 대한 좋은 인식이 이제 시작된 거여서 여기서 쭉 장기적으로 이거야말로 나이 들어가면서 쭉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지금은 한국 화장품이 글로벌 팔리는 게 대부분 좀 싼 편의 화장품인 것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래야 젊은 친구들이 구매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조금씩 고급 라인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 거고, 그러다 보면은 뭐 정말 나중에 잘 된다면 뭐 미국 백화점 가도 어느 한 군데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소비더머니 클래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